어, 뭐야? 음, 그러게? 이사를 고민하는 건가? 안녕, 가브리엘. 어허. 슬럼프. 어, 아, 그렇구나. 어, 어, 야, 미안, 미안해. 나 지금 인사해야 돼. 어, 어. 그래, 그래. 어, 알았어. 안녕하세요, 도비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삼 점 영 업데이트를 하기 전에 마지막 인사를 하기 위해서 이곳으로 왔습니다. 아, 여기서 마지막 인사란 이제 모동숲을 안 한다는 게 아니고요. 삼 점 영 버전 이전 버전이죠. 이 점 영 버전하고 마지막 인사를 하겠다, 이 소리입니다. 자, 그럼 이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뭐 엄청 많은 것들을 할 건 아니에요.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인사를 하기 전에 그동안 어디까지 꾸몄는지 이제 마지막으로 보여드리기 위해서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켰습니다. 자, 일단 여기 보면은 이제 퍼걸러라고 하는 게 있는데 이거를 이제 여기다 갖다 놨고요. 이제 여기가 너무 비어 보여가지고 이 공간을 어떻게 채워둘지 몰라서 일단은 퍼걸러를 갖다 놨는데, 이게 사실은 제가 뭐 주민들을 위해서 갖다 놨다기보다는 저를 위해서 배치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왜냐고요? 나무를 건드렸을 때 벌집이 나오면은 퍼걸러 안에 들어가면 안 쫓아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여기다가 이렇게 제가 배치를 했고요. 자, 그리고 이제 여기 뒤에 이제 보리밭 있죠? 여기를 지금 제가 다 배치를 하지 않고 일부만 제가 이렇게 파서 없앴는데요. 근데 그 이유가 있습니다. 아, 왜냐면은 이게 다 뽑잖아요. 뽑으면은 보관함이라고 하나요? 간이 창고? 이거 있죠? 간이 창고? 여기다가 넣지를 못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거를 제가 하나하나 다 뽑은 다음에 여기 양철 쓰레기통 있죠? 여기다가 다 제가 갖다 버리고 있습니다. 근데 뭐 사실 제가 저 밀을 다 뽑는다고 해가지고, 아, 보리밭이란다. 저 밀이었죠? 그쵸? 어. 저 밀을 제가 다 뽑아가지고 뭐 어디 쓸 것 같지도 않아가지고 일일이 제가 다 뽑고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제가 이게 보리밭 이렇게 다 갖고 왔는데, 일단은 보리밭을 다 심을 순 없으니까 일부만 한번 심어볼까요? 여기다가. 이게 보면은 어 잠깐만, 근데 그러고 보니까 이게 꽃이 아니네? 보리밭은 이게 가구인가 보네요? 어? 뭐야? 아, 이렇게 배치하는 거야? 아, 이게 가구가 아니라서, 아, 가구란다. 꽃이 아니라서 이런 식으로 배치를 해야 되는 거구나. 아, 그러네. 아, 잠깐만. 그러면 이거 배치할 때 여기 땅 판 다음에 이 구멍에다가 배치를 못 하겠네요? 그죠? 꽃이 아니니까? 한번 해볼까? 아, 저번에 제가 거기까지는 확인을 안 했거든요. 자, 이 상태죠? 여기서 이거를 배치한다 그러면은 배치하기. 아, 안 되는구나. 그러네. 아니, 그럼 이걸 일일이 내가 다 삽으로 뽑은 다음에 그 다음에 땅 다 메꾸고 그렇게 해야 되는 건가? 아, 이런 이런 이런. 잠깐만. 그러면은 일단은 요거를 이거 간격 맞춰서 될 것 같은데 이거 간격 맞춰서 못하나? 여기다가 배치하기. 그렇지. 아, 이렇게 되네. 아니, 그럼 이걸 일일이 다 깔아야 되는 거야? 이런 식으로? 싹 다? 아, 이거 까다로운데? 일단은 이거는 삼 점 영 업데이트를 하고 나서 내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내일도 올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일단은 여기까지 하고요. 아, 그리고 저희 섬은 이제 저번에 이어서 딱히 달라진 건 없습니다. 여기 보면은 중간중간 이제 신호등 같은 거 제가 배치해 놓은 게 있는데요. 어디 있냐? 여기 있죠, 이런 거. 이렇게 하나, 둘, 여기 하나, 둘, 이렇게 한 개 하고 이렇게 배치를 했는데, 이제 신호등은 제가 더 배치를 못 하겠는 이유가 신호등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주문을 하려고 가봤는데 이게 신호등이 제가 받아왔던 물품이라서 비매품이라고 했나? 뭐 그래서 주문을 할 수가 없더라고요. 네, 아무튼 그래가지고 일단은 신호등도 이 상태로 제가 배치를 마무리 시켰고요. 그리고 그냥 주민들 집 거기 근처에다가 물품 배치한 게 전부입니다. 여기 보면은 꽃 같은 거 이렇게 추가적으로 배치를 시켜줬고요. 그리고 이건 원래 있었죠. 이건 원래 있었는데 여기도 이렇게 하나 배치해줬습니다. 근데 여기 보면은 이거는 이 밑바닥이라고 해야 될까요? 여기가 이제 갈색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는 초록색이란 말이죠. 그래서 이걸 처음에는 약간 맞춤 형식으로 리폼을 해줄까 하다가 그래도 뭔가 이렇게 배치하는 것도 뭐 랜덤 컬러긴 하지만 나름의 포인트가 될 것 같아서 이렇게 배치를 시켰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여기 있는 낚싯대 이런 것도 정리를 해줘야겠죠. 전에도 제가 정리를 하겠다 하겠다 하다가 정리를 못했었는데, 어? 아, 꽉 찼구나. 저런 저런. 그러면은 음, 내일 하겠다고 했지만 여기다가 조금만 배치를 해봅시다. 그래야 지금 주머니를 제가 비울 수 있으니까요. 그죠? 이거를, 아, 이거 밀지 못하는구나. 아, 이거 되게 까다롭네. 이게 가구는 맞는데 볼이라서 이걸 밀 수가 없네요. 이런 식으로 딱딱 붙어가지고 일일이 배치를 해야 되나 봐요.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많이 할 건 아니니까 조금만 해봅시다. 조금만. 아, 이거 봐. 이런다니까. 어? 이게 싫다니까 지금. 어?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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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자, 인내심을 가지고 해봅시다. 인내심을 가지고. 여기서 빨리빨리 포기하면 안 되겠죠. 제가 도시풍을 꾸밀 때도 인내심을 가지고 꾸몄기 때문에 여기서 벌써 이것 때문에 짜증난다고 <laughs> 안 할 순 없겠죠. 아, 아 이런다니까. 다시 다시 다시. 자, 여기서 되나요? 어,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아, 근데 이렇게 해서 언제 다 배치하지 진짜로? 이거 엄청 많은 건데. 아, 일단은 아, 아니다. 여기까지 하자. <laughs> 아, 못하겠다. 어, 일단 비웠으니까 여기 가서 낚싯대 같은 거를 좀 뽑아옵시다. 낚싯대를 사실 지금 제가 뽑지 않아도 되는데 뽑는 이유는 하나밖에 없습니다. 이제 섬 평판 오 점도 제가 곧 있으면은 도전을 할 거라서 이것도 빨리빨리 제가 뽑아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있는 화석 같은 것도 나중에 파주고 나뭇가지도 좀 챙겨주고. 어? 아, 그새 찼어? 오케이. 그러면 나머지는 제가 보관함에 가서 빨리 넣어주고 오겠습니다. 자, 여기 보관함 맞죠? 네. 어, 아, 넣을래요. 어, 자꾸 헷갈린다. 넣을래랑 저기 꺼낼래가 있는데, 아, 너무 헷갈려요. 왜 헷갈리는지 모르겠는데 뭔가 되게 헷갈려. 이 정도면 넣으면 되겠지? 지금 당장 뭐 삽 쓰고 이런 건 아니니까. 일단은 요 정도? 아니야. 혹시 모르니까 조금 더 넣어보자. 결정하기. 그렇지. 아, 그리고 지금 보면은 제가 이렇게 겨울옷을 입고 있는데요. 이유는 하나밖에 없습니다. 저번엔 분명 제가 약간 더운 느낌이라고도 해서 좀 이렇게 반팔 반바지를 입을까 했었는데 다시 보니까 또 너무 추워 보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옷을 따뜻하게 다시 입어줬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제 치워줄 게, 아, 여기 꽃이 있네. 내가 삽 다 치-, 아, 다 뽑았구나. 아, 나 왜 이러냐. 자꾸 정신 파네. 안 되겠다. 가서 삽 다시 갖고 옵시다. 어? 아니다. 치우지 말까? 아니, 뭔가 그런 느낌 들지 않아요? 삼 점 영이면은 이제 화질 업데이트를 하는 거니까 얼마나 달라졌는지 그런 걸 이제 꽃을 두고도 볼 수 있는 거잖아요. 맞죠? 그래요. 좋습니다. 일단 굳이 뽑지 않아도 될 것 같다는 느낌이 들어서 네, 굳이 뽑진 않겠습니다 라고 했는데 여기 잡초 있는 게 마음에 들지 않아서 네, 여기다 꽃을 제가 배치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좀 그렇네. 나 오늘 되게 어리버리하네요. 물론 평소에도 약간 좀 어리버리한 느낌이 있었는데 근데 제가 원래 어리버리한 그런 캐릭터는 아니거든요. 좀 일을 많이 하다 보니까 바빠져가지고 그래서 제가 기억력이 좀 떨어져서 어리버리해진 거지 원래 이렇게 바보까지는 아닌데 바보가 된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바닷가 앞에 도착했고요. 삽을 들고, 아, 이거 엉성한 거구나. 일단 뭐 여기다가 제가 꽃을 다 배치할 건 아니니까 꽃은 다 뽑아줄게요. 이것도 사실은 진작에 정리를 했어야 돼요. 여기 이 자리에 꽃 있는 거 있잖아요. 이 꽃이 언제부터 있던 거냐면은 제가 섬 구하기 한참 전에, 그러니까 그거죠. 가브리엘 집이 한 이쯤에 있었거든요. 네, 그때부터 제가 지어줬던, 아, 지었던다, 배치했던 그 꽃입니다. 저거를 제가 지금까지 안 치우고 있던 거죠. 아무튼 그렇구요. 어, 잭슨 안녕? 오랜만이야. 어허. 어, 그런가? 아, 그렇게 오랜만이었나? 아, 아 그랬구나. 미안해, 미안해. 근데 잭슨, 우리 내일 이제 삼 점 영이야. 어어. 우리 내일 업데이트하고 나서 새로운 모습으로 보자. 어허. 그래, 그래. 어, 이거 선물이야. 나 이거 버리려고 했는데 너한테 그냥 선물로 줄게. 맞아, 맞아. 맛있게 뜯어 먹어. 그래, 그래. 아, 역시 너는 좋은 마인드를 가지고 있구나. 좋아, 좋아. 어? 아, 나 지금 공간, 아, 물품 받으면 안 되는데. 어허허.
그래, 알겠다. 고마워. 아, 근데 지금 몸살 감기가 오려고 그러나 자꾸 목이 가네요. 발음도 잘 안 되고 자꾸, 예, 그런 것 같습니다. 하지만 내일 삼 점 영? 못 참죠. 삼 점 영을 위해서라면 내일도 와야죠. 그렇죠? 일단은 나머지 물품을 이제 넣어주겠습니다. 어, 넣을래요. 잡초 넣고 옷 넣고 뭐 그렇게 많이 넣을 것 같진 않은데. 어, 잠깐만, 내가 꽃을 아, 꽃 뽑았구나. 오케이. 어. 이제 꽃을 뽑아서 여기다가 이제 배치해줘야죠. 삽 들고. 어, 잠깐만, 여기도 비어있나? 아, 여기도 비어있네? 아, 그러면은 꽃을 사이좋게 세 개 다 제가 배치를 해줄게요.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전에 어떤 주민 집을 보니까 잡초가 있는데 그 잡초가 처음엔 예뻤거든요. 근데 나중에 보니까, 아이고 죄송합니다. 나중에 보니까 뭔가 조금 잡초가 있다는 게 마음에 들지 않아서 이렇게 제가 꽃으로 다 갈아주고 있습니다. 얼마나 이뻐요, 이렇게 보니까. 그죠? 그렇지. 짜자잔! 꽃. 이렇게 꽃. 그쵸? 그리고 여기도 꽃. 이렇게 배치하면 예쁘겠죠? 이런 식으로. 자, 마지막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멀리서. 오, 좋아요. 그래, 이런 느낌이야. 자, 됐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삼 점 영 전에 마지막으로 구경해야 될 곳이 있는데요. 그곳은 바로 갑돌이 그 위치입니다. 갑돌이한테 가볼게요. 자, 아무튼 여기 있습니다. 이 갑돌 녀석, 이 친구도 이제 이 자리가 마지막이겠죠. 이 자리에 리조트가 들어올 거라서. 안녕 갑돌아, 반가워. 어, 그래. 저기 보면은 갑돌이 사진 있죠. 저게 아마 갑돌이 가족일 거예요. 이제 갑돌이 리조트가 생기면은 어떤 건물이 생기고 여기서 우리가 그 가족들을 만나볼 수 있겠죠. 좋습니다. 아, 근데 이 부둣가가 이제 마지막이네. 여기가 더 넓어지는 건지 길어지는 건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비어가지고 바다도 볼 수 있고 했는데 여기가 이제 시야가 막히겠죠. 아니 뭐 그래도 좋은 건물이 하나 들어온 거니까 좋습니다. 그리고 자, 이제 마지막으로 저희는 그곳을 가보겠습니다. 그곳이란 마을 안내소입니다. 어? 아, 배고픈데 간식 하나만 사 먹고 갈까요? 아, 오늘따라 갑자기 육개장 컵라면 땡기는데 육개장 컵라면 없나? 아, 컵라면이 없어 보이네. 그럼 뒤에 있나? 뒤에는? 어? 아, 왕뚜껑이 있구나. 오케이, 오랜만에 왕뚜껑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맞다. 그러고 보니까 여러분, 여러분은 어떤 컵라면을 좋아하시나요? 좋아하는 컵라면 있으신가요? 있으시다면은 댓글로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진짜로 마을 안내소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 있다. 아, 이제 황금멍멍이랑도 인사하겠구나. 어? 아, 그래 그래. 맞아 맞아. 수납 공간 늘렸어. 맞아 맞아.
아, 예, 알겠습니다. 그래요. 그래, 수납 공간 늘려야 되는데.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마이홈 상담을 하기 위해서 왔습니다. 네. 어, 이거, 예, 수납 공간을 늘리려고요. 네, 맞습니다. 아, 그쵸, 그쵸. 어, 알겠습니다. <gasps> 백이십이요? 아이씨, 돈이 엄청 많이 드는데? 아, 예, 알겠습니다. 어, 아니, 없습니다. 네, 저 빨리 가서 에이티엠에서 돈 뽑아올게요. 그래요? 알겠습니다. 아이고, 황금멍멍이님. 저랑 거의 커플룩이네요. 저도 약간 일부러 이런 색깔을 골랐거든요. 아, 우리 커플 할래요? 아, 죄송합니다. 아, 인간이랑 안 사귄다고요? 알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그래요. 아, 이것도 출석 체크 맨날 해야 되는데 맨날, <laughs> 맨날 못하네. 뭐였죠? 에이티엠, 그치? 백이십이니까 들 수 있는 만큼 들어야겠지? 이 정도? 아, 이 정도면 충분하겠지 뭐. 그래, 이백. 좋아, 좋아. 아하. 어, 종료. 네, 그렇습니다. 자, 너굴님 받으세요. 네. 마이홈 상담하려고요. 그래요, 그래요. 네, 맞습니다. 어, 수납 공간 늘리려고요. 네, 맞습니다. 맞죠? 아, 다음이 마지막이라고요? 알겠습니다. 네, 그래요. 아, 근데 그러고 보니까 이제 집구도 해야 되는데 집구는 또 언제 하냐. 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래요. 아, 근데 이게 수납 공간이 지금 최대가 칠천 칸인가? 오천 칸인가로 알고 있는데 이거 끝까지 해금 안 했다고 해서 내일 못 쓰는 거 아니겠죠? 업데이트 못 한다고? 그런 거 아니겠죠? 일단 한번 가봅시다. 아, 이렇게 이 점 영 업데이트가 이제 마지막 모습을 보이고 있군요. 이제 삼 점 영 업데이트를 하면은 이런 것들이 얼마나 선명해질지 너무 궁금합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이렇게 나무나 이런 식물만 봐도 가까이 가면은 이렇게 확대하면 뭔가 이렇게 흐릿흐릿하잖아요. 그죠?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이 텍스처라 그러나? 뭔가 미묘하게 흐리다고 해야 되나? 좀 그런 느낌이 있어가지고 이 친구도 그렇고 가까이 가면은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이렇게 위로 올리는 거지? 헉! 뭐야, 이 친구 꼬리 왜 이래? 어? 저거 피어싱이야? 피어싱이 지금 머리 뒤에 있는 거예요? 야, 이 친구 개성 넘치는데? 그렇구만. 자, 이제 이것들이 얼마나 선명해질지 너무 궁금하고요. 그리고 아, 맞다. 또 궁금한 거 있다. 박물관. 어, 안녕하세요. 오늘도 자고 계시는군요. 하긴 뭐 아침 시간이니까 자고 있는 거겠죠. 그래요, 좋습니다. 아쿠아리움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그렇지, 그렇지. 아, 여기 오랜만이다. 여기도 보면은 계단 현상 같은 거 보이세요? 요 당장 앞에만 봐도 깨짐 현상이죠. 이런 것들이 얼마나 많이 개선될지 너무 궁금합니다. 물고기도 이렇게 구경하는 재미가 있을 것 같아요. 여기도 보면은 어, 물고기 어, 없는 줄 알았네. 이런 거 구경할 때도 재밌겠죠? 지금 화질이 칠이공이었나요? 아무튼 그래가지고 예, 화질이 더 좋아진 그런 느낌으로 물고기들을 구경할 수 있지 않을까 궁금합니다.
여기도 보면은 물고기가 그래픽이 좋은 건 맞는데 뭔가 흐릿흐릿하잖아요. 그죠? 그래가지고 좋아 좋아. 아, 요즘 너무 섬꾸만 하니까 뭔가 힐링되는 느낌이 없어가지고 어느 정도 섬꾸를 끝내고 나면은 진짜 좀 이제 힐링되는 느낌으로 낚시도 좀 하고 친구들하고 대화도 하는 그런 느낌으로 좀 컨텐츠를 진행해야 되겠습니다. 와, 근데 이렇게 보니까 물고기 진짜 많다. 그동안에 물고기 진짜 많이 잡았네. 여기서? 아, 이렇게 하는 건가? 아, 그치, 이렇게 하는 거죠. 이렇게 해야 저 멀리 있는 것도, 어, 깜짝아 놀래라. 어, 이렇게 보는 거고. 야, 이 오징어도 내일 보면은 그래픽이 많이 좋아져 있겠죠? 하, 궁금하다 진짜. 어떤 느낌일까? 이게 포케이까지 지원을 한다고 했는지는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아무튼 뭐 정말 좋은 화질로까지 지원을 할 수 있다고 하니까, 와, 이 친구도 내일 보면은 더 고화질로 볼 수 있겠죠? 여기 있는 니모라고 하나? 이런 애들도 그렇고. 아, 이 파란색 친구가 뭐였지? 이름이? 도리였나? 보면은 니모, 도리, 그리고 도비. <laughs> 죄송합니다. 저는요, 약간 그런 거 좋아합니다. 남들이 제 드립을 듣고 빡쳐하면은 뭔가 기분이 좋습니다. 뭔가 성취감이 있다고 해야 되나? 이상한 그런 기분이 있습니다. 오케이, 나가볼까요? 아, 예, 부엉님 일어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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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잘 거예요? 아, 밤새셨다고요? 아, 알겠습니다. 그래요. 자, 그러면은 이제 인사하기 전에 커피를 사도록 하겠습니다. 오, 안녕하세요. 야, 여기 진짜 오랜만이다. 야, 비둘기씨, 안녕하세요. 저도 비둘기인데요. 우리 같은 비둘기끼리 화이팅해요. 네. 네, 안녕하세요. 어, 아니요, 저 커피 마시려고요. 커피요, 커피. 네네. 감사합니다. 맞죠? 삼백이요? 좀 깎아주면 안 돼요? 저 같은 비둘기인데 백오십 배를 안 될까요? 아, 안 된다고요? 알겠습니다. 그래요. 저 돈 많아서요. 열 잔도 더 시킬 수 있어요. 어? 그거 커피 맞나요? 아, 조용히 하라고요? 알겠습니다. 오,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비둘기씨 내일 더 잘생겨진 고급진 고화질의 모습으로 볼 수 있겠네요. 알겠습니다. 그래요. 어? 뭐 왔다. 뭐야 이거? 커피 샀다고 주는 건가? 오, 맞네. 아, 다섯 잔째 시켜가지고 주는 거구나. 좋아요, 좋아요. 자, 이렇게 보면은 지금 제가 마일 이제 포인트도 되게 많아졌습니다. 벌써 육만이에요. 이제 나머지는 진짜 출석 체크 같은 거라도 좀 잘해가지고 이제 십만 채워보는 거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나가봅시다.
자, 오랜만에 이렇게 인사하는 그런, 어? 뭐야? 어, 조금 전에 제 눈에 뭔가 보인 게 있는데, 와, 이게 구현이 돼 있다고? 창문 밖에 이거 보이세요? 눈? 눈이 내리네. 와, 이게 단순히 날씨만 표현한 게 아니라 눈 내리는 것도 이렇게 구현을 시켰네요. 야, 디테일 변태인가봐. 진짜 너무너무 잘 표현한 것 같아요. 좋습니다. 자, 나가봅시다. <laughs> 자, 이제 저는 개인적으로 내일 조금 기대되는 건 이제 그런 건 있습니다. 삼 점 영이기도 하고 이제 닌텐도 스위치 투잖아요, 저는. 그래서 그 스위치 투 버전으로 업그레이드 하면은 약간 shader 같은 그런 업그레이드도 좀 원합니다. 여기서 제가 말하는 shader라는 거는 이렇게 위를 올려다 봤을 때 하늘이나 구름 같은 게 보이잖아요. 이게 뭔가 그래픽이 더 좋아져서 더 예쁘장한 그런 날씨를 구현시켜 줄 수는 없을까 싶은 느낌의 그런 기대심인데, 네, 그런 게 조금 기대가 되네요. 아무래도 화질도 좋아지는 거지만 닌텐도 스위치 투 업그레이드가 있는 거니까요. 그죠? 자, 그러면은 이제 진짜 다 둘러본 것 같은데 저는 오늘은 이제 이쯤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전 오늘은 이만 가보지만 내일 저녁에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뾰롱!